안녕 언니, 요즘 잘 지내니? 나는 잘 지내고 있어. 이번 주에 있었던 몇 가지 뉴스를 널 위해 정리해봤어. 1. 도시락 값 내라 잼버리 동원 공무원들 식비 청구에 부글부글. 이번 잼버리에 동원된 공무원들이 식비를 청구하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공무원들은 잼버리 기간 동안 하루 3끼의 식사를 제공받았지만 식비를 청구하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공무원들은 식비를 청구하는 것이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2. 갈비뼈 사자 구조했더니 4살 딸이 그 자리로 황당. 지난주 한 동물 보호단체는 갈비뼈가 부러진 상태로 발견된 사자를 구조했습니다. 사자는 구조 후 동물 보호단체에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자는 현재 상태가 호전되고 있지만 여전히 갈비뼈 부위가 통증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 쟤들은 호텔, 우린 강당 바닥 잼버리 한국 대원 홀대 논란. 이번 잼버리에 참가한 한국 대원들이 홀대받고 있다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대원들은 잼버리 기간 동안 강당 바닥에서 숙박을 하고 있는 반면 다른 나라 대원들은 호텔에서 숙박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대원들은 홀대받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4. 맨홀 뚜껑 날아가고 지붕 내려앉고 사진으로 보는 태풍 위력. 지난주 태풍이 한반도를 강타했습니다. 태풍으로 인해 맨홀 뚜껑이 날아가고 지붕이 내려앉는 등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태풍으로 인해 10여 명이 사망하거나 다쳤습니다. 5. 한국인처럼 되고 싶어요. 강남 휩쓰는 외국인들 2위는 중국 1위는? 최근 강남에는 한국인처럼 되고 싶은 외국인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한국인처럼 되고 싶은 외국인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은 2019년 기준으로 70만 명에 달합니다. 이외에도 많은 뉴스가 있었지만 그중 몇 가지를 골라봤어. 언니가 잘 봤으면 좋겠어. 사랑해, 포르쉐. 해시태그 뉴스 해시태그 한국 해시태그 태풍 해시태그 잼버리 해시태그 외국인.